진짜 많이 달라요.
진짜요? 많이 나왔어요?
예. 밑에 안 아파요?
클로즈?
아니 이렇게 딱 예, 당기죠.
밑에 땡겨요. 치골 땡겨요.
여기 홀렁홀렁 하잖아요, 여기는.
네, 여기 없어요. 여기는 괜찮아요.
네.
나네요.
발 붓는 건 어때요?
아, 손만.
어, 아직도 튼튼하네.
네, 손. 발은 뭐 이렇게 좀 걸어다니고 움직이면 괜찮거든요.
음. 손도 탱탱 부었다, 그치?
네. 이게 벌게요. 이렇게 막 약간 울혈 있는 것 같지 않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 순환이 안 되니까 피가 모여 있어서 그래요.
네. 그쵸. 손발이 엄청 뜨거워.
음, 근데 대체적으로 좋다.
괜찮아. 네.
얼굴빛도, 어, 얼굴빛도 좋고.
이제 회사, 회사도 안 나가.
그 정도.
원래 약간 지금 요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 요렇게.
어, 다 질 수가 없, 없었고.
엄청 힘줘야 돼. 막 내가 주먹을 꽉 쥔다는 그런 느낌이 든 적이 없어요.
음.
훨씬 괜찮았어요, 이쪽.
네, 훨씬 괜찮아.
네.
그래서 이 손목을 아프면 여기 있잖아.
네. 아, 여기를.
여기 어, 딤플 있는 데 있잖아요.
네.
이게 관절이거든요.
아, 여기를 눌렀어야 되구나.
예, 여기를 이렇게 꽉 누르고 누르고 이렇게 약간 왔다 갔다 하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네. 음, 네.
그러면 이제 여기 막혀 있는 걸 조금 풀어주는 거예요.
네. 아.
한 칠십 퍼센트 넘게 허리 통증이 있거든요.
음. 음.
아래쪽 허리 때문에 너무
네. 는 약간 이제 뭐지? 여기 치골?
음, 음.
엉덩이? 거기 좀 아프더라고요.
어, 어쨌든 모르겠던데.
그때 아기 커가지고 의사쌤이 제왕 얘기했다 했잖아요.
예. 예.
그래가지고 일주일 만에 갔거든요. 일주일 동안 제가 조금, 그러니까 식단도 조금 했어요. 당도 줄이고 탄수화물 좀 줄이고 단백질이랑 야채 먹고 갔거든요.
음, 음.
근데 거의 크기가 거의 그대로여가지고 이 정도면 자연분만 하고 싶댔죠?
음.
이래서 아, 하고 싶다고.
머리 둘레하고 다 쟀어요?
머리 둘레도, 아니, 머리 둘레랑 배 둘레 이런 거 다 무게도 괜찮아요.
아, 그래요?
그래서 아, 그냥 이대로 그러면은 제가 식단을 해보겠다고.
어. 어, 어. 아.
<laughs> 약간 탄수화물도 많이 먹고 막 당도 많이 먹고 했어요.
음.
약간 풀어져가지고 임신성 당뇨 검사 했을 때도 재검사 떴거든요.
음. 음. 네. 네네. 네.
그래서 또 일주일 <laughs> 또 일주일 또 잘하고 가니까 또 완전 정상.
네. 네.
그래서 네, 중독증이잖아요.
중독증까지 이제 가는데, 예, 당만 조절 좀 잘 해도 붓기는 좀 빠질 수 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그 손이 갑자기 너무 붓고 그래가지고 임신 중독증 이런 건 줄 알고 또 선생님이 임신 중독증은 아니고 그냥 어, 아, 그냥 짠 거 먹지 말라고.
네. 네. 음. 음. 식단 조절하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이때 먹고 밤에 잤는데도 손이 똑같은 거예요.
음.
그러면 <laughs> 이건 그냥 호르몬 때문이잖아요.
음. 음.
기간 동안 막 이거 지금 안 먹으면 안 될 것 같다 이런 거는 없었거든요.
아, 그래, 다행이다.
예, 예, 그래서 예, 예, 근데 예, 예, 이건 먹어야 돼 이런 건 없었어.
보통은 그렇게 해서 살 많이 찌거든. 이건 애기가 먹고 싶어해.
요거트 아이스크림 막 뿌려가지고 시켜줄까 이래서.
아, 요거트. 죠? 이렇게 막 다니고 활동적일 때는 그런 걸 먹어도 소비가 되잖아요.
예, 예. 어, 맞아요, 맞아요.
근데 지금은 몸 안에 그대로 막, 뭐, 둥둥둥 떠다니니까 그거 처리하느라고 안에서 뭐 난리가 아닌 거야.
회사 나, 나갔. 그니까요. 네.
그래서 이제 붓고, 이렇게 막달의 모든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사실은 유월 칠, 칠 개월, 팔 개월 괜찮았잖아.
예, 그땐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어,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또 끝난 사람 표정인데?
<laughs> 너무 힘들어 보여.
아.
애기가 갑자기 너무 커버렸어.
어, 어.
언니 갑자기 컸어요?
애기가 삼 킬로그램래 갑자기 일주일 만에.
어, 그때는 이 점 몇 킬로라고 이 점 사 킬로인데 갑자기 삼 킬로요?
사 킬로그램 막 이랬는데 일주일 만에.
그죠? 애기 무게보다 양수 무게도 어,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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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 같은데.
아,
어.
어. 이제는 뭘 해도 숨차요. 말해도 숨차고 음식 조절을 했대요.
아, 어, 그거 어떻게 하는 거지?
당.
그냥 그거예요. 그냥 탄산이랑 이런 거, 아이스크림 이런 거 안 먹, 그런 것만 안 먹고 끼니만 먹었어요.
어, 어.
그래도 약간 애가 덜 크긴 해요.
음, 잘 안 땡기는 게 막달이에요. 잘 안 땡기는 게.
어, 맞아요.
네, 왜?
살 빠지는 사람 있다고 하던데.
네. 그냥 계속 먹다가 칠 개월, 팔 개월 생각 없이 먹다가 그때는 먹어도 뭐 이렇게 특별하게 막 붓고 애기는 계속 자라야 되니까 또 그 시점에는요. 막달 돼서 애기 다 사실 다 컸거든요.
음,
네, 더 안 크고 준비를 시키는 과정이에요. 이제 조금 내려오게 하고 엄마도 이제 준비하는 그런 과정인데 그때 애기가 확 자라버리잖아요.
음,
부분을 생각했다가 수술해야 되고 또 계속 붓는 거 방치하게 되면 임신 중독증 이런 쪽으로 또 옮겨가기도 하고.
음,
그래서 막달에는 진짜 잘 해야 돼요. 중에 당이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이제 자꾸 붓는 거고 그때 아기가 막 커버리고 <laughs> 살도 굉장히 많이 찌고 체지방 그때 많이 쌓이겠죠.
음,
그죠?
음,
그래서 막달에 막 운동하고 이런 거보다는 어, 먹는 거. 그 다음에 또 이게 식욕이 좀 줄어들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면은 그 중에서 이제 위장을 누르게 되거든요. 위장뿐만이겠습니까? 방광? <laughs> 얼마나 많이 눌립니까? 그 식탐이라고 해야 되나? 예, 뭐 요런 게 조금 줄어드는 시점이 막달이에요. 막달. 그 대신 이제 화장실 너무 자주 가고 또 불면증이 일어나는 것도 네, 막달이에요. 왜냐면 계속 깨잖아, 자다가. 그래서 막달을 좀 잘 보내는 게 사실은 이게 순산의 비결이다. 음.
음.
여기 왔다가 왔다가 여기에 자극을 유도를 하죠, 지금. 이쪽은 안 낫네요. 왔다가 많이 안 가도 돼요. 살짝만 밀었다가 와도 돼요. 이렇게 살짝 왔다가. 좋아요. 자, 이제 여러분 <laughs> 엉덩이 이렇게 다시 앉아보세요. 자, 또 다시 또 숨 한번 쉬고 들었다가 내렸다가. <laughs> 아, 힘들다. 들었다가 내렸다가. 맞아요. 이거예요. 그렇지? 자, 반복. 엉덩이 들고 유지, 유지. 한 손 무릎 짚어요. 또 한 손 무릎 짚어요. 자, 밀어서 일어나. 오케이. 엉덩이 빡 주고. 오케이. 겨우 일어나서. <laughs> 안쪽으로 사이드. 그렇지. 자, 쭉 밀시고. 내쉴 때 왼쪽 방향으로 사이드. 힙을 약간 밀어봐요. 바깥. 자, 요렇게까지 딱 내려오면은 허벅지 근육이 힘들어가죠. 그래서 다리 힘 쓰는 거예요, 지금요. 어, 너무 좋다. 하나. 자, 이제 그대로 관절을 접어서 앉아봐요. 베개 위에 앉으면 돼요. 아, 진짜 잘했어요. 이렇게. 그러면서 요거를 좀 일어났다 앉았다를 조심해서 잘하면 허벅지 근육이 좀 쓰임이 있겠죠, 그죠?
자, 이제 고개 들어서 움직임을 멈추고 뒤로 쭉 밀어서 바닥에다가 내리고 내리고, 여러분 치골 있죠? 네, 치골을 베개 위로 이렇게 밀어봐요. 약간 사선 방향이에요. 다시 왔다가 다시 앞으로 갔다가. 그럼 이제 여기 내전근이, 자, 아기가 바닥을 보잖아요. 들이마시면서 그대로 회전해서 천정 쪽으로 이렇게 돌려주세요. 음, 그치? 우리 아기를 천정 보여준다 생각할 거야. 꼬리뼈 말면서 해볼까? 이렇게 좀 더 말면서 해볼까? 자, 이제 등을 펴고 두 다리 펴는데 얘가 이렇게 누르면 안 되죠, 그치? 얘를 이렇게 당겨야 돼요. 자, 누우면 머리 바로 아래에 블락이 올 건데, 블락은 엄마가 걷다가 눌렀다가. 음, 이게 여러분 자분할 때 가장 좋은 위치인 것 같아요. <laughs> 일어날 거예요. 아가를 잡고 앞무릎은 구부리고 다시 폈다가, 근데 이제 이 구부릴 때도 이렇게 되면 이거 누르는 거지, 그죠? 딱 당기고 <laughs> 폈다가 구부렸다가. 너무너무 잘했어요. 자, 왼다리 다시 구부리고 기마 자세, 말 타는 자세 조금 앞으로 와줘요. 자, 다시 좌우로 왔다 갔다 이렇게. 자, 제 고개 한번 들어봐요. 오, 당기고 폈다가 접었다 폈다. 그러면 치골 있죠, 엄마? 엄마 치골이 베개까지 이렇게 왔다가 꼭 안 닿아도 되지만 왔다가 갔다가. 그러면 지금 엑스헬 할 때 앞무릎 구부리고 팔을 들어요. 가슴 들고 이렇게 조금 당길게요. 자, 앞무릎 구부리고 이렇게 이 상태. 고개 이렇게 힘, 힘 좋은데요? <laughs> 자, 한 번 더 숨. 자, 이제 천천히 팔 내려서 블락 바로 짚을 거예요. 블락 짚고 왼무릎 바닥에다가 <laughs> 내려요. 발등도 내리고. 자, 이제 기마 자세 이렇게 딱 말 타듯이 딱 앉아요. 자, 아가르게 안고 음, 마시고 한 번 더. 어, 유지 탁 해놓고 얘를 이제 빼놓는 거야. 앞쪽으로. 살짝 들고 어깨 앞으로 무릎 바닥에 쿵 하지 않아야 돼. 살짝 살짝 손 짚고, 그렇지. 자, 다리 크로스 그대로 앉아주고. <laughs> 음.